반갑습니다, 코코볼 여러분. 오늘은 드디어 도미노피자에서 광고가 들어왔습니다. 이번 유월 십일에 출시된 따끈따끈한 신제품이고요. 여름과 잘 어울리는 seafood 메뉴입니다. 파이브 씨푸드 망고링 피자랑 K-떡볶이맛 씨푸드 파스타고요. 이 피자가 대게, 가리비, 새우, 랍스타, 관자 이렇게 다섯 가지 토핑들을 한꺼번에 맛볼 수 있어가지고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보면은 이렇게 두 조각씩 나뉘어 있거든요. 종류별로 있어가지고 너무 좋아요. 음료는 콜라고요. 잘 먹겠습니다.
와, 진짜 맛있었어요. 이 도미노피자에서 자체 개발한 트로피컬 애플망고 치즈 엣지가 seafood랑 어우러져가지고 풍미가 진짜 폭발해요. 새로운 맛에 이제 먹는 재미까지 있어가지고 너무 좋았습니다. 역시 믿고 먹는 도미노피자. 이 망고 치즈 엣지 망고링이 진짜 부드럽고 상큼해요. 파스타도 seafood랑 미트랑 토핑된 떡볶이 맛 파스타인데 이게 사이드 디시가 아니라 진짜 요리처럼 너무 맛있었어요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참, 이번 신제품과 함께 기존과 확 달라진 도미노피자 TV CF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